서영아라 나타 칠래? 안 써?
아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셔도 돼요. 가셔도 돼요.
안 가려고요?
아,
차려! 이모 보면 어떻게 그랬어?
이거 아빠 진짜 아빠 머리에 때문에.
그렇지. 안녕하세요 해야 돼.
응? 뭐가 안 돼?
게임.
게임이 안 돼?
오늘 소영이 못 나온다 했는데?
몰라, 나왔네. 우리도 못 나올 줄 아는데 나왔어, 우리도.
어, 너는 또 왜?
어?
너는 어디서 나올라 했는데?
아, 식구들하고 밥, 밥을.
성철아, 회장님한테 전화 좀 해봐.
누구?
회장님한테.
회장님 안 오신대.
서류 사, 받아놨더만.
업무상으로 인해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라고 날렸잖아. 못 가요라고 날려야 되는데 참. 못 갈 것 같아는 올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나 서류 안 봤어.
어?
지금 한 구월에 되는가?
누구를 찍는 거야?
어?
누구를 찍는 거야?
현아.
저쪽에?
우리끼리 찍어주고 맨날 <laughs> 그놈 분석해주고 막 그래.
뭐 분석해주는 분석가 역할을 해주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냥 유튜브에 그냥 올려.
그 정도로 잘 친다는 얘기예요?
에?
유튜브에 올릴 정도로 잘 친다는 얘기인데?
아니, 그냥 기록을 남긴다고, 기록을.
어, 정용님이 안 나오셨네?
여덟 시 반까지 기다렸다 아무도 안 오길래 와버렸어. 체육관.
아? 아, 그렇게 사람이 없어?
어, 사람이 없어갖고 지금 와버렸다니까.
아, 진짜? 한 명이 들어와.
한 명도 안 나오고. 난 이제 체육관 문 열어야 되니까 못 오는데.
내가 어쩌다 그러냐?
뭘?
클럽이, 클럽이. <laughs> 사람이 없어.
몰라?
우리 봐봐. 북적북적 하잖아.
여기는 이제 아파트가 새로 생기고 하니까 더 많아질 수밖에 없어.
기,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야.
오늘, 오늘 한국은 우리 팀이 아닌데?
위치적으로 봤을 때.
어? 그렇다 쳐, 그냥. <laughs>
바로, 바로, 여러 번 눈치지. <laughs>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 근데, 오늘은 게임하는 폼이 아니다.
지금 국기만 하려고 나왔어.
하긴 한 거야?
아.
와, 이렇게 제대로 했나? 왜 이렇게 제대로 했어?
어, 이제 처음에는 막 말도 안 하고 그때만 이제 조금 적응했는데, 우후! 나오고. 이제 적응했나 봐. 처음에는 낯설어 했는데.
마무리! 아이고야.
와, 조심!
아, 근데 앉아있다가 깍 찼는데? 형님다. 여기 봐봐, 여기 은정이 그 게임하고 거리가 먼 것 같아. 진짜? 아예 땀 한 방울도 안 나고, 어, 좀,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 그런가?
어?
어, 동공도 풀려있고.
어. 아, 거기, 그, 군청 언니랑, 군청 언니도 아파가지고, 그 예진이랑 같이 재활했나 봐.
야, 하은아, 너 이은이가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더라?
그, 그, 운동 안 하고 그, 그 국제에서 그 뭐야.
어, 아까 좋다.
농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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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여, 여, 여서영 언니. 나랑, 그, 둘이, 그 사람도 아파서 운동 안 뛰고, 헬스 거기 트레이닝 했나 봐. 근데 이제 같이 이제 얘기 공유하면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 했었나 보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고등학교 가도, 아니, 대학교 가도, 어, 똑같다고. 이제 약간 언니가 이제 얘기를 해준 거지. 이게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제 이왕이면은 이제 하면 좋은데 이제 이제 지가 스스로가 몸이 안 된 게 이제 안 되는 거, 안 되지 이제 생각했는데 이제 어찌됐든 거기서 가- 대학교 가서도 운동하고 어차피 똑같은 상황인데 그런 얘기를 했나 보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내가 그, 아까 뭐 똑같은 상황이면 네가 뭐 뛰어도 해줄 거지. 이럴 그래갖고 언니는 더 힘든 게 아니고 어차피 똑같은 상황인데 이왕이면 그 자리도 너도 알다시피 뒤에 너 잘하는 애를 못 가는 자리인데 거기서 돈 좀 가지고 들어갈 수 있지 않냐. 그리고 언니가 말하지 않냐. 그리고 이제 나와서 뭐 아프더라도 재활하면서 네가 못해도 최소한의 노력을 하고 열심히 하면 언니들 거를 인정해 줄 것이고 뭐 못해도 된다. 다른 애들도 못하면서도 운동 뭐지? 뭐 그렇다고 해서 운동하는 것도 뭐 좋아하고 하니까 조금 그게 조금 그거 조금 마음이 풀렸나 봐. 그래갖고 이제 그 언니랑 얘기하면서 조금 마음이 풀렸나 보더라고. 그 언니가 많이 도움이 됐나 보더라고. 그 뭐라 하던가? 어, 어, 그래서 앞으로도 재활하면서 최대한 그래도 못 뛰어도 열심히 하는 노력이라도 보여주면 언니들이 인정을 해줄 거니까. 그래갖고 이제 어찌됐든 대학교 가면 사 년 동안 운동도 못하고 돈은 돈도 안 되고 재활도 거기는 재활도 거기는 다 사비로 들어가고 근데 여기는 같은 조건인데 여기 다 지원해주지 않냐. 음, 그래갖고 나중에 이제 일병이든 상병이든 해서 그 나중에 그 비자금이 만들어지니까 그걸로 나중에 네가 뭘 하더라도 여유 자금이 만들어지지 않냐.
까비.
어찌됐든 사람들도 너가 들어가는 다 알고 있고, 근처 언니들도 대학교 출신인 거 다 알고 있고, 다 이제 너희들을 해준 거니까 너희들이 더 이제 될 수 있는 걸로 최대한 열심히 하더라고.
아이고야.
이제 조금 얘기를 했더라고. 그랬더니 조금 마음이 걸렸나 보다. 음.
용호 씨, 용호 씨 게임 할 거야? 여기 선생님한테 해달라 그래. 선생님 해주실 거야? 아니면 누가 해주실 거야? 저 둘이 해주세요.
젊은 애들 있잖아. 자, 잠깐만 쉬게.
그래? 한 개. 아이, 방금, 방금 이기고 나오시지 않으셨어요?
젊은이들 있잖아, 젊은.
<laughs>
두 게임 연속했는데, 젊은이들.
그럼 젊은이들 두 게임 안
상규 오빠 저기 한 게임 해주세요.
형님, 이리 와라.
상규 오빠랑 선생님이랑 한 게임.
아, 지성씨 못 바빠. 안, 하- 안 하려고, 안, 안 하려고 왔을 거, 그냥?
이번 주 안 한다 하더만 왔네. 아들하고 좀 쳐주려고 왔는데.
어이구,
잘 쳐요, 걔. 동훈아, 형하고 좀 쳐. 잘 쳐요. 형아, 긴장해야 될걸.
오, 실수를 해버렸어.
아, 얘는 기- 구력이 오래됐어. 얘는, 얘 구력이 나이만큼 됐어. 열두 살? 십이 년이야, 구력. 그래, 십 년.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두 달인데, 구력.
근데 이 형도 안 돼.
오, 셀프, 그렇지.
어,
왜?
언제 나왔어? 어? 아, 이게 양, 아,
아, 너무 은현이랑 여보 배웠다. 향수 여기 여보 오늘 뜰래?
끝날 때 됐는데.
좀 이따 섞어서 뜰래?
어디요? 해라, 그냥.
언니가 팔이 아파서.
언니, 나도 팔 뺐는데.
물어봐봐, 여보 학교 와서 하냐고.
저기요, 저기요, 형님. 할게 마시게요.
아, 사람이 한 명도 안 와본다. 아, 반까지 기다려서 안 오면 문 닫은다.
언니, 언니! 어디서 오셨어?
아이고, 내 다리야. 아이고, 무거워.
왜?
어, 아, 이거 싫어.
<laughs> 아, 왜 자꾸 앞에 있어요? <laughs> 정말.
와, 나이스 캐치.
뭐야?